열쇠 여기 옆에 있습니다. 옆에. 쿠마님 여기 RPG 쏴봤어요? 여기? RPG 한번 들고 내려가 보세요. 다른 분들은 여기 위에 터렛 좀 올려주시고요. 예, 맞습니다. 예, 우선 내려보세요. 자, 쿠마님, RPG 쏜 사람이 두 사람이면 뭐 위치 정하면 되는데, 우리는 일단 오른쪽에서 왼쪽 거를 봐야 시야 확보가 잘 되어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왼쪽 거를 쏠 거거든요.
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.
보시면 그 파이프는 이제 쿠마님이 아시니까 그 파이프를 보고 쏘시면 됩니다. 예, 그러면 매니아님이 탄재고 쿠마님이 밑에 계시고, 오케이. 그러면 1그룹 왼쪽, 2그룹 오른쪽으로 갈게요. 문 열겠습니다. 자, 올라가서 바로 올라가셔가지고, 예, 밸브부터 잡으실게요. 오른쪽 총으로 쏘세요. 그 계십시오. 공이사님이 RPG 쏴줄 거예요. 쿠마님 쐈네. Nice, nice. 자, 크로님이랑 케이디언님이랑 붙으세요. 자, 하나, 둘, 아, 잠깐만. 하나, 둘, 셋.
I managed to dig up a few files on Morozova, but they're heavily redacted.
됐습니다.
I don't know who she is or even who she was, but my gut tells me she was mixed up in some high-level political bullshit.
우주님이 열쇠 드시고, 예. <laughs>